이번 시간에는 공간에서 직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평면에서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방법과 똑같은 방법으로 공간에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나중에 보도록 하고 먼저 여기 설명되어 있는 부분을 보도록 합시다. 점 A가 x1, y1, z1으로 주어지는데 이 점 A를 지나고 방향 벡터가, 이 방향 벡터란 얘기는 결국 이 벡터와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직선이 평행하다라는 걸 의미하게 되죠. 그래서 방향 벡터가 u1, u2, u3로 주어지는 직선 L의 방정식을 구해보자 그랬는데 공간에서도요, 여기 그림을 보시면 X축, Y축, Z축이 있고 여기에 A라는 점이 있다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방향 벡터는 이렇게 U 벡터로 주어지고 있어요. 그렇다면 A를 지나가면서 이 방향 벡터의 평행한 직선은 이렇게 파랗게 그릴 수가 있겠고요. 이 파란 직선 위에 임의의 점 P를 X, Y, Z라고 놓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해볼 수 있는 건 이 AP 벡터라는 놈이 K배의 U 벡터랑 똑같다. 왜? 평행하면 한 놈의 실수배로 다른 놈을 나타낼 수 있으니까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때 O에서 P로 연결되는 이 위치 벡터를 그냥 small p 벡터라고 놨고요. O에서 A로 연결되는 이 위치 벡터를 small a 벡터라고 놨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놈은 OP 빼기 OA니까 P 벡터 빼기 A 벡터가 되는 거고 그놈이 바로 K배의 U 벡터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따라서 이 P 벡터라는 놈은 A 벡터 플러스 K배의 U 벡터가 되는데 요 놈은요, 이 P라는 놈을 성분으로 나타내면 그냥 누가 되는 거예요? X, Y, Z가 되는 거고요. A라는 벡터는 여기 주어져 있었죠? X1, Y1, Z1이니까 성분으로 나타내면 X1, Y1, 그 다음에 Z1 이렇게 됩니다. 그렇겠죠? 네, 그 다음에 더하기 K배의 U 벡터는 지금 U1, U2, U3 이렇게 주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관계식을 정리하게 되면 뭐가 되냐면 X라는 놈은 X1 플러스 KU1이 되는 거고요. Y라는 놈은 Y1 플러스 KU2가 됩니다. 그 다음에 Z라는 놈은 Z1 플러스 K의 U3 이렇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됐죠? 자, 그렇다면 결국 이 직선의 방정식이라는 것은 x, y, z 사이의 관계식을 구하는 건데 여기 보시면 똑같이 전부 다 k라는 놈이 들어가 있습니다. 따라서 요 놈을 바꿔주시면 x 빼기 x1을 u1으로 나눈 놈이 k가 돼요. 예, 물론 u1이 0이 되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놈도 y 빼기 y1을 u2가 equal k가 되는 거죠. 역시 u2는 0이 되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z 빼기 z1 나누기 u3라는 놈이 k가 됩니다. 예, 여기서도 u3는 0이 되면 안 되겠죠. 따라서 이놈이 KKK이기 때문에, 그죠? 어디서 많이 듣던 거네. 그래서 요렇게 보면 요 놈과 요 놈과 요 놈이 전부 같아야 돼서 결국 u1분의 x 빼기 x1은 u2분의 y 빼기 y1은 그 다음에 u3분의 z 빼기 z1 이러한 관계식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때 단 이것들 세 개가 모두 다 0이면 안 되기 때문에 u1, u2, u3를 다 곱해도 0은 아니다라는 조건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얻을 수 있는 직선의 방정식은 바로 이놈이 됩니다. 이것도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 평면에서 구해봤던 직선의 방정식과 똑같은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 다만 Z성분에 대한 요 부분이 추가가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됐죠? 그래서 어렵지 않게 문제를 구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놈은요, 문제가 아니라 직선의 방정식을. 그러면 요 놈은 이제 어떻게 기억하면 좋냐 하면, 자, x1, y1, z1을 지나간다 그러면 x 빼기 x1, y 빼기 y1, z 빼기 z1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요 분모에는 누가 들어간다? 바로 이 방향 벡터의 x 성분, 방향 벡터의 y 성분, 방향 벡터의 z 성분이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됐지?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 자체를 이해하는 것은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쓸 때에는 뭐가 있냐 하면 제약 조건이 있어요. 그게 뭐야? U1, U2, U3가 0이 아니다라는 제약 조건이 붙는 거죠. 그렇죠? 그렇다면 얘네들이 혹시 0이 되는 경우는 어떻게 될까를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U1, U2, U3가 0이 된다는 얘기는 이것들 중 U1, U2, U3 중 적어도 하나 이상이 0인 경우를 얘기하는데, 자, 첫 번째, 이 방향 벡터 U가 좌표 평면에 평행한 경우를 보겠습니다. 즉, 예를 들면 U1과 U2는 0이 아니지만 U3가 0이 된다는 얘기는 뭐냐면요. 방향 벡터 자체가 어떤 평면 위에 XY 평면 위에 놓인다는 얘기고요. A라는 점을 지나가면서 이 U 벡터의 평행한 벡터는 결국 XY 평면과 평행하게 됩니다. 물론 이 점이 XY 평면에 놓이게 된다면 완전히 XY 평면 위에 놓이는 직선이 되겠지만 그렇지 않다라면 이 직선 A를 지나면서 U 벡터의 평행한 직선은 XY 평면과 평행하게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 이런 경우에 위에서 배운 대로 가자면 어떻게 직선의 방정식을 쓸 수가 있냐 하면 u1분의 x 빼기 x1 equal u2분의 y 빼기 y2 equal u3분의 z 빼기 g3, g, g, 아, 이게 y2가 아니라 y1이죠. y1 그 다음에 g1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u3가 0이기 때문에 요 분모가 0이 되면 안 돼요. 그치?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이 XY 평면에 평행한 직선은요, 그 직선 위에 모든 점들의 G좌표가 G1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겠죠? 그래서 방향 벡터의 성분 중에 0이 되는 놈이 있어. 지금은 U3가 0이죠? 그렇게 되면 얘는 equal로 쓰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만 써준 다음에 컴마를 찍고, 자, G좌표는 무조건 G1이다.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그러면 X와 Y의 관계식만 있기 때문에 G는 equal G1이라는 요, 그죠? 요 뭐냐면 요 평면 있죠? 요 평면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의 G좌표는 G1이기 때문에 요 관계식을 유지하되 그때 G좌표는 무조건 G1으로 본다. 이렇게 방정식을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런 직선의 방정식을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해가 되죠? 그래서 여기 정리가 되어 있는데 만약에 이게 지금은 U3가 0인 경우지만 만약에 U1이 0이었다라고 한다면 이 뒤에 부분은 그대로 나오고요. 그쵸? 그 다음에 원래는 여기가 0분의 x 빼기 x1이었는데 요놈이 0이란 얘기는 뭐냐 하면 이 그 방향 벡터가 원점을 시점으로 해서 그렸을 때에는 뭐가 되더라? YZ 평면 위에 놓이더라. 즉 X좌표는 항상 x1이 돼야 되더라 라는 걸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x1, y1, g1을 지나가면서 yz 평면에 평행한 놈이기 때문에. 생각해보면 그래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생각하면서 이거 선생님 너무 어려운데요? 어떤 식으로 생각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요? 싶으시면 그냥 적으세요. 아까처럼. 그냥 요거는 equal 뭐라고 적는 거야. 이걸 다 일단 적어놓고 U3분의 Z 빼기 Z1인데 지금은 U1이 0 되는 케이스이기 때문에 분모가 0 되면 안 되겠네. 그렇다면 여기를 지워버리고 관계식은 요렇게만 유지를 한 다음에 컴마 찍고 x는 equal x1이다. 이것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그렇다면 u1, 0, u3로 방향 벡터가 주어지는 경우는 마찬가지죠. 이것도 원래 쓴 걸 그냥 쓰세요. x 빼기 x1, u1 equal 한 다음에 지금 u2가 0이니까 그렇다면 얘를 지워주세요. 지워주고 요놈과 요놈은 서로 같으니까 여전히 equal로 둔 다음에 컴마 찍고 y는 equal y1이다. 그래서 분모가 0 되는 케이스에는 그냥 그 term을 지워버리시고 컴마 찍은 다음에 분자 equal 0이다. 이걸 적어주시면 된다는 뜻입니다. 이해가 되죠? 그럼 만약에 이 방향 벡터가 좌표축에 평행한 경우, 이건 무슨 뜻이냐 하면 예를 들어 이 u라는 방향 벡터가 x축에 평행하다라고 했을 때에는 결국 이 u1만 0이 아니고요. u2, u3는 0이 되는 걸 의미합니다. 그죠? 그러면 한 점 A를 지나가면서, 근데 이 점이 지금 x축 위의 점은 아니겠죠? 한 점 A를 지나가면서 이 U1, 즉 x축의 방향과 평행한 놈은요. 생각해보면 이때의 y좌표는 무조건 계속해서 y1이 됩니다. 그죠? 예. 그 다음에 이때의 z좌표는 계속해서 z1이 되는 거죠. 이해가 됩니까? 왜? 여기가 y1이라는 좌표이기 때문에 이 직선 위의 모든 점들은 y좌표가 다 y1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바로 z1이기 때문에 이 직선 위의 모든 z좌표들은 전부 z1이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어떻게 되냐 하면 그냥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원래는 u1분의 x 빼기 x1 equal u2분의 y 빼기 y1 equal u3분의 z 빼기 z1이라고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u2와 u3가 0이잖아요. 따라서 분모가 0이 되면은 얘를 지워주시고 분자 equal 0만 써주면 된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y는 equal y1, 그 다음 컴마 찍고 z는 equal z1 써주시면 되고요. 그렇게 되면 얘가 equal 뭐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이게 없거든. 그럼 여기서 관계식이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지워주시면 얘가 바로 우리가 원하는 직선의 방정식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실 수가 있겠죠.
됐죠? 이 얘기는 뭐냐면 y1은 계속 y1, y좌표는 y1이고 z좌표는 z1인 상태에서 x좌표만 실수 전체 값을 가지고 변하는 그 점들이 나타내는 자취가 바로 요 직선이 된다라는 걸 뜻하게 됩니다. 됐죠? 그래서 이렇게 이건 y축에 평행한 경우에는 분모가 0 되는 애들만 분자 equal 0 써주면 되니까 요렇게 되고요. 마찬가지로 z축에 평행이 되면 분모가 0 되는 애들의 분자 equal 0만 써주면 되니까 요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렇게 공간에서의 점 A를 지나고 방향 벡터가 이놈인 직선의 방정식은 기본적으로 요렇게 구하시되 요놈은 U1, U2, U3가 모두 0이 아닌 케이스만 이렇게 구할 수 있으니까 혹시 분모가 0이 되는 놈이 얘들 중에 발생을 한다면 어떻게 하라고요? 예, 그놈 지워주시고 분자 equal 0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방향 벡터가 주어지지 않고 서로 다른 두 점을 지나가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라고 문제가 나왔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러면 방향 벡터부터 구해주면 되는데 이 방향 벡터 U라는 놈이 누구랑 똑같냐면 바로 AB 벡터와 똑같을 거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그렇겠죠? 그래서 이놈은 OB 빼기 누가 되기 때문에 OA 벡터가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요 놈에서 요 놈을 빼준 x2 빼기 x1, y2 빼기 y1, z2 빼기 z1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얘네들이 분모의 자리를 잡고요. 그 다음에 한 점을 A로 잡는다면 x 빼기 x1, y 빼기 y1, z 빼기 z1이 분자의 자리를 잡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직선의 방정식을 얻어낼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하셔야 될 것은 서로 다른 두 점이 주어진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땐 누구부터 구해라? 방향 벡터부터 구해라 라는 겁니다. 물론 이 경우에는 이 분모가 전부 0이 안 되는 케이스를 보시면 되겠고요. 혹시 0 되는 놈이 있다라면 아까 말씀드린 룰대로 그냥 지워버리고 분자 equal 0만 써주시면 됩니다. 자, 다만 그 한 점을, 그러니까 방향 벡터가 얘이고 한 점 A를 지나가는 직선도 요 파란 직선이 되겠지만 똑같은 방향 벡터를 가지면서 한 점 B를 지나가는 직선도 얘가 되기 때문에 어떠한 식도 얻을 수가 있냐면요. x2 빼기 x1분의 x 빼기 x2 equal y2 빼기 y1분의 y 빼기 y2 equal z2 빼기 z1분의 z 빼기 z2라는 요러한 직선의 방정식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분모들이 전부 다 0 되는 건 안 되겠죠. 그래서 요놈들이 서로 똑같은 직선이 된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practice 문제를 푸실 수가 있어요. 1번 얘를 지나고 방향 벡터가 611인 직선. 자, 방향 벡터의 성분 중 0 되는 놈이 없으니까 6분의 x 플러스 5는 1분의 y 마이너스 2는 1분의 z 플러스 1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물론 분모가 1인 경우에는 이렇게 그냥 딱 지워주시고 깔끔하게 요 놈이 직선의 방정식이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요. 됐죠? 두 번째, 점 얘를 지나고 벡터 3빵빵에 평행한 직선 그랬는데 룰대로 가자면 3분의 x-1은 0분의 y 플러스 3은 0분의 z-4가 됩니다. 그지? 근데 분모가 0 되면 안 되니까 일단 분자 equal 0 되는 애들을 다 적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얘들을 지워버리면 되는데 이거 자체만으로, 그러니까 지워버리면 사실 여기 equal이 남는데 얘 자체만으로는 equal 얼마가 되는지 알 수가 없어요. 즉 관계식 자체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그냥 지워버리시면 돼요. 요 놈이 우리가 구하는 직선의 방정식이 된다는 뜻입니다. 얘가 뜻하는 것은 x가 얼마를 갖든지 간에 y좌표가 마이너스 3이고 z좌표가 4가 되면 그놈이 직선 하나를 나타낸다. 그 직선이 바로 벡터 얘에 평행하면서 점 얘를 지나가는 직선이 된다라는 걸 의미하죠. 됐죠? 그 다음 세 번째, 두 점을 지나가는 직선 그랬으면 방향 벡터부터 구해주시면 됩니다. 자, 방향 벡터는 마이너스 7, 그 다음에 3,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네요. 근데 여기 문제 풀이에서는 이때 방향 벡터가 이놈이고 한 점 A를 지나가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한 거고요. 우리는 한 점 B를 지나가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보면 마이너스 7분의 x 플러스 4는 3분의 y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3분의 z 마이너스 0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죠? 뭐 혹은 여기 마이너스가 좀 보기 싫다 그러시면 7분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 3분의 y 마이너스 1 equal 3분의 마이너스 z로 써주셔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됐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여기 해설에 있는 요놈과 요놈이 똑같은 직선이 된다라는 거 그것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자, 그렇다면 이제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하는 것도 문제될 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두 직선의 방향 벡터들이 이루는 각의 크기가 결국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와 똑같을 테니까요.
왜? 서로 떨어져 있는 이러한 두 직선이 이루고 있는 각은 얘네들을 평행 이동시켜서 둘을 만나게 한 다음에 그 만날 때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로 정의한다 라고 배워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결국 이렇게 공간에서 예를 들어 꼬인 위치에 있는 직선이라고 하더라도 얘의 방향 벡터와 얘의 방향 벡터를 보겠다라는 것은 이 시점을 전부 다 어디로? 원점으로 일치시켜서 보겠다는 얘기거든요. 이걸 그 위치 벡터로 본다면. 그러면 시점이 원점이 되면서 방향 벡터 두 개가 한 놈은 이렇게 가고 한 놈은 이렇게 간다라고 한다면 바로 이 두 방향 벡터가 이루고 있는 요 각이 직선 둘이 이루고 있는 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두 직선이 이루고 있는 각의 크기를 구할 때에는 뭘 이용해? 방향 벡터를 이용하고요. 또한 이 코사인 세타의 값을 그 두 방향 벡터의 내적을 이용해서 구해내실 수가 있습니다. 평면 벡터에서도 우리가 봤었지만 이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두 개가 생기는데 그 중에서 예각에 해당하는 각을 세타로 보기 때문에 항상 이 내적에는 절대값을 씌워서 양수를 만든 다음에 세타를 얼마인지 구해내면 된다. 그러면 예각이 나오기 때문에 역시 평면 좌표, 평면 벡터에서 다 했던 얘기입니다. 됐죠? 뭐 그렇다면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두 직선 얘와 얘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할 때 세타의 값을 구하세요. 그랬는데 문제는 이 직선의 방정식을 보고 이 직선의 방정식에서 방향 벡터를 구해내셔야 돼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가 1 이렇게 되는 거니까 아, 이 직선의 방향 벡터는 1, 2, 3이구나 라고 하면 안 된다고 얘기했지. 왜? 직선의 방정식은 항상 y 앞에, x 앞에, z 앞에 계수가 1일 때의 분모가 바로 방향 벡터의 성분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2분의 2-y를 마이너스 2분의 y-2로 바꿔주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1분의 x 플러스 1 equal 3분의 z로 바꿔주시면 이때의 이 1과 마이너스 2와 3이 뭐다? 바로 방향 벡터의 성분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래서 우리가 u1이라는 벡터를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 u2라는 벡터는 이 직선의 방향 벡터니까 중간에 있는 이놈도 1분의로 보시면 안 됩니다.
마이너스 1분의 y 마이너스 1로 보셔야 되기 때문에 요놈 이 방향 벡터의 성분은 4, 마이너스 1, 얼마? 5네요. 5. 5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됐죠? 그러면 얘네 둘이 이루고 있는 각의 코사인 값은, 자, 이 벡터의 크기 얼마입니까? 루트 1의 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 3의 제곱. 그러면 얼마예요 이거? 요거 4되죠? 1되죠? 9되죠? 14 이렇게 되고요. 곱하기 루트 얘네들은 16의 1, 그러니까 17이죠? 거기다가 25입니다. 그제? 그러면 42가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것 분의 얘네들의 내적은 얼마냐 하면 4 플러스 2 플러스 15의 절대값이 되는 거죠. 물론 얘는 양수니까 절대값 쳐줄 필요 없지만, 자, 그러면 요놈은 루트 2와 루트 7이고요. 요놈은 루트 2, 루트 3, 루트 7입니다. 그치? 그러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14하고 루트 3 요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위에 놈은 21이 되는 걸 볼 수가 있네요. 됐죠? 그래서 요거 약분하면 7, 2, 14, 7, 3, 21인데 루트 3 또 약분되니까 2분의 루트 3이 되고요. 코사인이 2분의 루트 3이 되는 세타는 0부터 2분의 파이 사이에서는 얼마? 6분의 파이다라는 것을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면 두 직선이 이루고 있는 각의 크기도 쉽게 알아낼 수 있습니다.